근데 제가 이제 골반이랑 힙 필러를 하러 오시는 분들 중에 보면은 이제 속옷을 입고 이제 엉덩이 밑 라인을 보면은 지방흡입을 한 사람은 티가 엄청 많이 나요. 바나나 롤에 이제 주름이 엄청나게 여러 선이 지어져 있고. 네, 안녕하세요. 닥터케빈입니다. 오늘은 이번에 말씀드릴 주제는 굉장히 좀 사연이 많으신 분들이 많이 오시는데, 여러분들이 지방이라고 생각하면 굉장히 부정적인 경우가 많죠. 살 이꼴 지방, 지방은 내 몸매를 방해하고. 그런데 여러분들 지방이 상당한 의미가 있어요. 줄기세포의 소스가 되기도 하고, 여러분들이 피부가 매끈할 수 있고 외부 자극에도 충격을 완화시킬 수 있고, 여러분들이 피부가 뽀얄 수 있는 것도 피하 지방, 피부 밑에 지방이 적절히 깔려있고 이 지방이 영양 공급을 할 수 있는 되는 역할을 해주기 때문인데, 2010년도 초반까지만 해도 지방흡입을 굉장히 많이 했었어요. 상상할 수 없을 정도로 엄청나게 많이 했었어요. 어느 부위를 했냐면 처음에는 당연히 복부였어요. 우리가 팔, 종아리, 허벅지 상담을 가게 되면 전신 지방흡입으로 이제 다 넘어가는 거예요. 제가 이 시술을 비난할 의도는 없어요. 그런데 PAL이라 가지고 Power Assisted Liposuction을 했어요. 무슨 말이냐면은 굉장히 진동을 줘가지고 바이브레이션을 통해서 지방세포를 떨궈내서 대용량 지방흡입을 했었어요. 근데 제가 늘 드리는 말씀인데, 지방흡입이라는 거는 사실은 필요 없는 경우가 많아요. 예를 들면은 미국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고도비만인 경우, 예를 들면 여자들 같은 경우에 160에 100kg다. 그러면 지방흡입을 하고 살을 잘라내요. 잉여 피부를 잘라내고 다시 꼬매가지고 탄력을 주는 걸 하는데, 예를 들면 60kg인 분이 과연 지방흡입을 할 필요가 있냐? 없다는 거죠. 왜냐하면 다이어트만 해도 그 볼륨은 다 다운되는 거예요. 지방흡입을 하고 나면 물론 사이즈가 줄 수 있지만 무조건적으로 사이즈가 주는 게 미덕이라고 생각했던 시점에서는 병원에서 그랬을 거예요. 몇 cc를 뽑았고 엄청나게 많이 뽑았다. 그렇게 만약에 지방흡입 수술을 하고 나서 6개월에서 1년이 지나면 어떻게 되냐면 피부가 일단 색이 좋지가 않아요. 지방을 너무 뽑아버리니까 피부 톤이 어두워지는 거예요. 패이게 되고 원래 조금 있던 어떤 몸매의 볼륨감이 다 사라져 버리는 거예요. 그리고 제가 아까 복부 지방흡입이 원래 메인이었지만 엉덩이 밑 바나나 롤, 그 다음에 허벅지 내측 외측 360도로 쫙 돌면서 다 뽑아버려서 허벅지가 완전히 패이게 되는 거죠. 그래서 특히 여성애 같은 경우에 무릎에서부터 이제 골반을 올라갈 때 약간은 대각선으로 볼륨이 있어줘야 되는데 일자로 올라가게 되고 힙 딥이 바로 연결돼 버리니까 이거 완전히 이제 초등학생 몸매가 되는 거죠. 이거 실제로 와서 고객이 하는 말씀이에요. 그래서 지방흡입을 했는데 복부 이상으로 스트레스 받는 부위가 바로 허벅지예요. 허벅지. 그래서 이 허벅지가 피부 톤이 안 좋고 울긋불긋하고 패이게 되고 주름이 빨리 지게 되고 만져보면 막 너덜너덜해요. 피부가 복원이 되지 않는다는 거죠. 그래서 모든 분들이 그렇다는 게 아니고 우리가 지방흡입을 하고 난 이후에 이런 분들 과연 어떻게 해야 될 거냐라는 거죠.
이번 주제는 지방흡입 후에 어떤 망가진 너무나도 빈약해진 다리와 골반 라인이에요. 근데 제가 이제 골반이랑 힙 필러를 하러 오시는 분들 중에 보면은 이제 속옷을 입고 이제 엉덩이 밑 라인을 보면은 지방흡입을 한 사람은 티가 엄청 많이 나요. 바나나 롤에 이제 주름이 엄청나게 여러 선이 지어져 있고, 우리가 차렷해서 자세로 있으면 다리를 모아서 있으면은 지방흡입을 허벅지를 하셨던 분들은 허벅지 내측 패임이 되게 많이 있어요. 그래서 셀룰라이트 이제 피부에 어떤 울퉁불퉁한 bumpy하다고 그러거든요, 영어로. 그냥 울퉁불퉁해요. 외측도 쑥 파여 있고. 이런 분들이 골반을 하러 오게 되면은 허벅지 볼륨을 제대로 만들어 놓고 골반을 해야 돼요. 왜냐면 다리는 말라 있는데 골반만 얹어 놓으면 굉장히 이게 조화가 없거든요. 이런 고민을 하러 오시는 분들 중에 대부분 앉자마자 우시는 분들이 많아요. 왜냐면 예뻐지려고 날씬해지려고 허벅지 지방흡입이랑 엉덩이 밑을 지방을 뺐는데 지금은 수영복을 입지 못할 정도로, 반바지를 입지 못할 정도로, 짧은 치마를 스커트를 입지 못할 정도로 몸매가 망가져 있기 때문에 차라리 뚱뚱하면 좋겠다라고 이분들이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분들 같은 경우에는 똑같아요. 우리가 지방흡입을 통해서 과하게 뺀 만큼 볼륨 복원을 해줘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골반을 하고 싶다라 하면 다리 라인과 그 힙 밑 라인을 다시 한번 볼 필요가 있다라는 겁니다. 왜냐면 제가 항상 하는 말이지만 예전에는 아, 말랐다, 여리여리하고 무조건 하얀 피부가 미인으로 칭송을 받았다 그러면 요즘에는 굉장히 볼륨 있고 운동을 했고 근육 사이즈도 있고 이런 경우, 이런 형의 어떤 몸매를 원해요. 인스타에 그래서 여러분들이 <laughs> 워너비 몸매를 항상 그 캡처해서 오시는데 한국 연예인들 아무도 없어요. 전부 다 할리우드 배우들이에요. 킴 카다시안부터 해가지고 켄달 제너, 굉장히 chubby한 모습, 그러니까 굉장히 통통한 모습에 누워서도 빵빵한 골반, 힙, 허벅지 라인을 원하거든요. 시대가 이렇게 바뀌었기 때문에 깡 마른 게 칭송받던 시절에 지방흡입을 그렇게 과하게 하셨던 분들이 다시 볼륨을 채우러 오시는 분들이 많아요. 그래서 제 블로그에도 지방흡입 후에 어떤 이런 문제점들, 패임들, 볼륨 라인, 라인이 완전히 무너져 버린 분들을 저는 이제 재생인자와 필러를 혼합해서 combination 시술로 볼륨을 복원하고 있고, 이런 분들 또한 가장 실수 많이 하신 게 뭐냐면 실을 넣는다거나 다시 지방을 다른 부위에서 뽑아서 넣는다는 생각은 사실은 룰 아웃 하시는 게 좋아요. 그거는 forget it. 완전 잊어버리시는 게 좋아요. 그게 실제로 그렇게 또 시술을 하고 오시는 분들이 많거든요. 근데 시술을 무시하는 게 아니라 자기 만족할 수 있는 레벨에서 굉장히 떨어지는 시술 결과를 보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 지방흡입을 과하게 하셨던 분들, 특히나 무릎 안쪽이나 우리 허벅지 내측 외측 안면 엉덩이 밑 이런 분들이 골반 라인을 원하신다라고 하면 다시 볼륨을 복원해서 해야 된다는 말입니다.